오늘은 스틱스택 열어볼게요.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겨있는 막대기를요, 스프링이 나 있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세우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홈이 있잖아요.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꽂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꽂게 되면 이렇게 좀 흔들거리거든요. 다음으로 이렇게 생겨있는 스틱들을요, 이 검정 주머니에다가 전부 집어넣으세요. 주머니에서 스틱 하나를 무작위로 하나씩 뽑으셔야 돼요. 이 스틱과 같은 컬러끼리 서로 닿도록 타워 위에 쌓으셔야 되거든요. 여기 지금 하얀색이잖아요. 그러니까 하얀색과 하얀색끼리 만나야 되고요. 여기는 빨간색이잖아요. 그러니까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만나야 돼요. 같은 색끼리 이렇게 놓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자신의 차례가 끝나고요. 다음 사람이 이제 차례를 진행하죠. 스틱을 뽑으신 후에는 같은 색깔로 이렇게 놓으셔야겠죠. 여기는 하얀색이고 여기는 녹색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놓으셔야 됩니다. 다른 플레이어가 올려놓은 이런 스틱을 막 손에 건드시거나 이러시면 안 돼요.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미끄러져 가지고요, 옆에 색깔하고 또 겹칠 수도 있어요. 뭐냐, 이런 거는 상관없습니다. 이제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밑에 놓여져 있는 이 스틱들은 다 자기가 이제 이렇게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다음 차례 하실 때는 이 주머니에서 새로 뽑는 게 아니고요, 이쪽 이 바닥에 있는 걸 이렇게 올려 놓으시면서 계속적으로 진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게임은 언제 끝나냐면요, 이 타워가 쓰러질 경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쓰러져 가지고요, 완벽하게 이 위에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을 때, 이랬을 때 이제 게임이 끝나고요. 검정 주머니 안에가 스틱이 하나도 없을 때 있어요. 이제 이랬을 때도 게임이 끝납니다. 그래서 점수 계산을 어떻게 하시냐면요, 이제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이제 플레이어 자리에 스틱이 이렇게 올려져 있잖아요. 하나당 1점이에요. 그리고 타워를 쓰러뜨리거나 또는 타워에 쌓여있는 스틱을 모두 이렇게 바닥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5점을 거기다 더하셔야 됩니다. 모든 스틱이 떨어졌을 경우에요, 플레이어 자리로 이렇게 가져오는 게 아니고요, 떨어진 스틱들은 모두 그냥 주머니에다가 다시 넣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최종 점수 한 명이라도 11점이 넘으면 게임이 즉시 끝나고요. 점수가 가장 낮은 사람이 승리하는 그런 게임으로 진행하세요. 컬러 매칭 밸런스 게임이에요. 스틱스택 한번 즐겨 봅시다.